엘이디 도료와 유브이 엘이디 도료 비교 설명입니다. 엘이디 도료와 유브이 도료의 차이를 쉽게 설명하면 강원과 경화 방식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재료의 특성과 최종 제품의 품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강원 빛의 종류. 강원은 빛을 발생시키는 물체나 장치로 자연 강원, 태양, 별, 달과 인공 강원, 전구, 형광등 엘이디가 있습니다. 각 강원은 색온도, 밝기, 스펙트럼 특성이 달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됩니다. 엘이디 도료. 특정의 빛에 반응하여 경화되며 삼백구십오 나노 단일 파장의 빛을 사용해야 도료 깊숙이 빛이 파고들어 완전 경화가 됩니다. 그늘진 곳이나 햇빛에 노출이 되어도 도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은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이며 실내외 적용이 용이하며 경화가 빠릅니다. 이로 인해 산업과 예술 분야에서 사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브이 엘이디 도료. 자외선 빛에 반응해 경화되며 유브이 엘이디 빛은 삼백육십오 나노에서 사백오 나노 복합 파장의 다양한 파장을 포함하며 이 범위의 빛에 따라 경화 속도와 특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빛이 있으면 계속 변화가 일어나기에 그늘진 곳에서 사용하는 제품에 적합하며 자연광에서 반응하기 때문에 갈라짐 현상이 나타납니다. 고해상도 인쇄와 정밀한 코팅 작업에 효과적이며 전자기기 제조 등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엘이디 도료와 유브이 도료 경화 비교. 엘이디 도료는 특수한 파장이 도료의 화학적 구조와 맞아야 경화가 잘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삼백구십오 나노 강원과 강량의 빛을 사용할 때 경화 반응이 가장 효과적으로 일어납니다. 유브이 엘이디 도료는 빛에 노출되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며 경화됩니다. 빛은 파장이 넓고 다양한 빛의 범위가 섞여 있어 엘이디 도료처럼 특정 파장에 최적화된 도료보다 더 다양한 빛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도료와 유브이 도료, 에너지 효율성과 환경 비교. 엘이디 도료는 전력 효율이 높고 더 긴 수명을 가진 엘이디 장비를 사용합니다. 또한 환경에 더 친숙한 특성을 갖고 열 방출이 적고 유해한 자외선 노출도 적어 에너지 절약과 환경 보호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엘이디 기술의 발전과 함께 더욱 효율적이고 지속가능한 솔루션이 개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브이 엘이디 도료는 유브이 램프를 사용해야 하므로 열 방출이 더 많고 램프의 수명이 짧을 수 있으며 유브이 방출에 대한 안전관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유브이 엘이디 도료의 사용은 고효율과 빠른 경화 속도를 제공하지만 이러한 단점들을 고려하여 적절한 사용 환경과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유브이 엘이디 램프의 선택 시 열 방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엘이디 도장 시스템. 엘이디 도료 루미코트는 한국자동차연구원에서 도막 내후성 테스트를 통해 품질이 검증되었으며 국가 기준에 맞는 휘발성 유기화 합물 브이오씨, 케이티씨 검증을 완료했습니다. 또한 케이티씨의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제품 인증도 획득하였습니다. 인증 시스템은 기업의 신뢰도를 향상시키고 소비자에게 안전하고 품질이 우수한 제품을 제공하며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발전에 기여합니다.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 케이티씨에서 진행한 광생물학적 안전성 테스트 아이이씨 육이사칠일 인체에 안전하다는 인증을 받았습니다. 기존의 열처리 도장 방식에 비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츠로케미칼에서 개발한 루미코트와 포톤플렉스는 세계 최초로 출시되었습니다. 엘이디 도료 루미코트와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는 서로의 채널을 조정하여 빠른 경화와 에너지 절약을 실현하고 탄소 배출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줄이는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신속 경화, 에너지 절약, 탄소 배출 감소를 제공하는 실내외 도료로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미래에 기여합니다. 엘이디 도장 시스템은 품질과 에너지 효율성을 높여 소비자에게 더 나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항상 앞서 나가는 기업이 되겠습니다.